여러분, 휴대폰과 컴퓨터 둘 중 하나만 있어도 지금 인포드랍쉽이라는 부업으로 한 달에 400만 원 이상 꾸준히 벌 수 있습니다. 제 지인 중에는 같은 방법으로 월 800만 원을 버는 사람도 있습니다. 처음에 저도 당연히 의심했지만 직접 부딪혀보니 그 결과가 눈앞에 보였습니다. 인포드랍쉽은 이름만 보면 어려워 보이지만 구조는 아주 단순합니다. 실물 상품을 파는 게 아니라 이미 만들어진 디지털 정보 상품을 대신 소개하고 판매를 연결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강의, 템플릿, 노하우 문서 같은 것들입니다. 내가 직접 만들 필요도 없고 재고를 쌓거나 택배를 보낼 일도 없으니 리스크가 거의 없습니다. 시작은 간단합니다. 전용 플랫폼에 들어가 회원가입을 하고 로그인만 하면 대시보드가 열립니다. 그 안에 마켓이라고 불리는 메뉴가 있는데 거기서 마음에 드는 제품을 하나 고르면 됩니다. 저는 처음에 AI 템플릿을 골랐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 개를 동시에 하지 말고 하나만 선택해 집중하는 겁니다. 상품을 고르면 내 전용 링크가 생기는데 이 링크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게 핵심입니다. 그 다음 단계는 홍보예요. 많은 분들이 나 마케팅 못하는데 어떡하지? 라고 하지만 사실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쇼츠 같은 무료 채널을 활용하면 됩니다. 저는 인스타그램을 새로 만들어 짧은 영상과 카드 뉴스를 꾸준히 올렸습니다. 처음엔 조회수 100, 200밖에 안 나왔지만 하루에 하나씩 올리다 보니 어느 순간 20만 조회수가 터졌습니다. 그 뒤로 팔로워가 늘면서 판매가 연결되기 시작했죠. 제 지인은 유튜브 쇼츠로만 했는데 한 달 만에 팔로워 1만 명을 찍고 바로 수익이 났습니다. 제일 중요한 수익 구조는 더 쉽습니다. 제가 직접 결제를 받는 게 아니라 플랫폼이 결제와 전달을 모두 처리합니다. 저는 단순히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것 뿐이에요. 판매가 일어나면 일정 금액이 제 수익으로 정산됩니다. 한 건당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가 들어오는데 하루에 두 건만 팔려도 10만 원, 한 달이면 300만 원 이상이 되는 구조입니다. 제 지인은 하루에 4, 5건씩 꾸준히 나오니까 월 800만 원 이상도 가능했던 거죠. 여기까지 오면 많은 분들이 아, 진짜 가능하구나 하면서도 여전히 의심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직접 해봤고 실제로 매달 꾸준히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건 한국에서 이제 막 알려지기 시작한 방식이라 기회가 훨씬 큽니다. 몇 달 뒤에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처음엔 저도 성과가 없었습니다. 조회수 100, 200에 팔로워도 늘지 않았죠. 하지만 하루 15분만 투자해도 되니까 꾸준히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점점 영상이 터지고 수익도 쌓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달도 버티지 못하고 포기하는데 끝까지 가는 사람만 성과를 내는 겁니다. 나중에는 단순히 남이 파는 상품을 파는 데서 그치지 않고 나만의 상품을 만들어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직접 정리한 템플릿이나 초보자를 위한 가이드를 만들어 판매하면 수익은 더 커집니다. 실제로 해외의 10대 청년들이 이런 구조로 억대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저 역시 팀원들과 함께 제 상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중요한 건 지금 이 기회를 잡느냐 놓치느냐입니다. 제가 이렇게 월 400만 원을 벌고 제 지인이 월 800만 원을 벌 수 있었던 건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단순히 이 시스템을 알고 실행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혹시 더 구체적인 방법이 궁금하신가요? 이 영상은 어떻게 올려야 하는지 이런 부분은 제가 운영하는 부업 시스템 채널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로그인부터 마지막 수익 정산까지 전부 다 설명해 두었으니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다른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선 겁니다. 이제 선택만 남았습니다. 그냥 보고만 있다가 몇 개월 뒤에 후회할지 아니면 지금 바로 시작해서 실제로 수익을 경험할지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습니다. 지금 눌러서 부업 시스템 채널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도 한 달에 400만 원, 아니 그 이상을 벌 수 있는 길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